어, 서로 할 말이 있다 하더라도 매너 있게 해야죠. 할 말을 정중하게 해야죠. 그게 사람으로서 기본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어, 최근에 에피소드가 하나가 더 있었어요. 제가 광주 안디옥교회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까지 부산에서 말씀을 전하고 오전 집회 이후에 집으로 돌아가요. 그리고 내일 사부 예배까지 설교하고 오후 예배 설교한 다음에 광주로 내려가서 사 일간 광주 안디옥교회에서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이 광주는 굉장히 중요한 땅입니다. 호남의 핵심 지역이죠. 이 광주 땅이 변화가 되면은 호남 땅이 변화될 수 있고 호남 사람들이 변화가 되면은 대한민국 바뀝니다. 사실 문재인 정권의 지지 기반이 이 호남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성령 받고 제대로 보게 되면은, 제대로 반응하고 행동하게 되면은 얼마나 파급 효과가 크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광주 안디옥교회에 와서 함께 영적 싸움을 싸웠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약속을 잡은 거는요, 한참 전입니다. 그러니까 팔월 십사일, 십오일, 십육일 광화문에서 일 인 산책 하는 거, 이것이 결정 나기 전에 한참 전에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서 말씀을 전하겠다는데 배태균 목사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왜 팔 일오 그 모임에 동참을 안 하고 혼자 광주 가냐고. <laughs> 그거는 따질 일이 아닙니다. 그거는 제가 결정할 일입니다. 광주 땅 변화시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요. 좋아요. 그렇게 의견을 표출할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왜 배 목사님한테 쌍욕을 하죠? 온갖 쌍소리를 다 했답니다. 그래서 배 목사님한테 그런 사람 연락처는 차단시켜 버리라고. 아예 받을 필요도 없다고. 진짜 기본이 안 된 거예요. 되먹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애국한다면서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 입장밖에 몰라요. 자기 생각밖에 안 해요. 자기가 하는 것만 옳아요. 각 분야 각 영역에서 정말 나라 살리려고 애쓰고 헌신하고 대가 지불하고 엄청나게 고생들을 하는데 싹 무시하고 자기들이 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만 옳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겠습니까? <laughs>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막말, 쌍욕하지 마세요. 어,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최우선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말합니까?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의 마땅한 마-, 발이라. 누추한 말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누추한 말 하지 말래요. 예수님이 뭐라 하세요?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라. 또 예수님이 뭐라 하세요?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마음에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야고보서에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언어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답게 말을 해야 돼요. 같은 이야기, 같은 주장을 하더라도 진짜 덕이 되게 말을 해야 됩니다. 어, 베드로서에 나오죠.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믿음 위에 덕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덕. 어, 이제 저는 예배 준비하러 이제 이동을 할 거예요. 어, 이 방송 올리고서 이제 기도하고 또 설교하러 가게 될 겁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이런 마음을 전합니다. 어, 십사, 십오, 십육 일 일 인 산책에 하나님의 능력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경찰이 단속한다고 그러는데 양심이 없는 거예요. 경찰들이 술판 벌리다가 걸렸죠. 판사들이 엉뚱한 판결 내리는데 양심 없는 거예요. 일곱 명의 판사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술판 벌리다가 또 걸렸죠. 진짜 양심들이 없어요. 어쨌든 대한민국 사랑하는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방송으로 어, 내보냈죠. 팔월 십사일, 십오일, 십육일 날 걸리지 않는 방법도 제시해가면서 그날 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여리고성을 돌듯이 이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합시다. 그리고 내일 가능한 전부 다 현장 예배 가셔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받으실 영과 진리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합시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